저희 불쌍하게 만들어서 팔지 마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러플이라는 예비사회적 기업이고요. 장애 청소년 아이들의 그림을 모아서 다양한 컨텐츠로 만들어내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장애문화예술 복합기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경제적으로 수익을 얻어가면서 사회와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주로 패션과 전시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칠, 팔월 달에 저희 대구문화예술진흥원과 그리고 예아람, 성보, 광명 세 개의 특수학교와 함께 전시를 진행을 했었고요. 거기에서는 아이들이 조금 더 사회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지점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의 그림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좀 더 대중적이고 쉽게 다가갈 수 있을까라고 하다가 저희가 옷은 되게 쉽게 사잖아요. 그래서 그 옷에다가 아이들의 그림이나 어, 손글씨를 넣어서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게 하자라는 의미를 담아서 저희가 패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저희 러플은요, Let us protect liberty라는 의미처럼 모두의 자유를 수호하고자 탄생한 브랜드인데요. 이렇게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사실 국사학과를 졸업을 했어요. 국사학과를 졸업을 하면 음, 되게 다양한 많은 위안부 할머니나 강류부대, 여자의용군과 같은 지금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제 그분들을 기려보자 라고 시작을 했다가 과거의 자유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의 자유를 잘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까? 혹은 지금의 자유를 침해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막 물어보고 다녔어요. 그랬을 때 제 주변에 특수교육을 전공한 친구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친구들이 장애인들 인터뷰를 한번 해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턱대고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불편하세요? 이렇게 물었더니 자기가 원하는 음식을 마음껏 먹고 싶다 혹은 혼자 가서 먹고 싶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태어날 때부터 전맹이신 분들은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어떤 식당에 가서 음식을 혼자 시켜 먹기가 엄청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턱대고 또 가장 인기 있는 대구의 어, 식당을 찾아가서 점자 메뉴판을 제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그냥 가지고 있어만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때 당시에 일을 하고 퇴근을 하고 점자를 한 장씩 찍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장애인들의 자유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점점 더 나아가서 장애 청소년이 저희가 만들고 있는 모든 콘텐츠들의 원 저작자가 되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과거의 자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던 러플이 이제 장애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다가 점점 더 장애 청소년이라는 세심하고 어, 좀 집중화된 그런 주제로 넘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전 사실 어디에 가서도 이 질문을 받으면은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저희 팀원들은 전부 다 칠십 대 일, 거의 구십 대 일의 경쟁률로 들어온 친구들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한 명 한 명의 능력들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디를 가서도 어, 이 친구들 칠십 대 일의 경쟁률로 뚫고 들어왔다 막 이렇게 자랑을 해요. 사실 전 너무 뿌듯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장애 문화예술 복합기업보다 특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다양하고 능력 있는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기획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팀원들과 함께 저희가 문화의 날이라는 걸 해요. 러플에서는 전시를 가거나 혹은 어, 다양한 콘텐츠들을 체험을 해보면서 팀원들의 다양한 문화적인 소양도 넓히고, 사실 그렇게 하는 게 저희 회사에도 정말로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저희 팀원 중에 한 명이 저희가 기존에 봤었던 그 전시회에서 이러한 것들이 생각이 나던데 이러한 것들을 저희 이번 전시에 녹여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능력 있는 팀원들과 문화의 날을 하는 게 어, 저희의 약간 샘솟는 아이디어의 원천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시에서 저희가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아무래도 저희 성보학교 전시였던 것 같은데요. 성보학교 전시를 할 때 저희가 생성형 에이아이 교육 프로그램을 돌리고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결과물로 어, interactive media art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에이아이 교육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뛰어났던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래서 뛰어난 실력 덕분에 그 친구는 메인 표지와 그리고 interactive media art에 들어가는 이미지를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자기의 전시 작품을 보러 왔을 때 했던 말이, 친구들아, 나도 이렇게 몸이 불편한데 도전을 해서 전시까지 이어졌어. 그러니까 너네도 뭐든 이런 기회가 있으면 잡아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사회 구성원이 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던 친구가 이제는 어엿하게 어, 전시의 메인 작가가 되어서 친구들아 너네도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모습이 저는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의류 개발을 할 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갑자기 부모님이 전화가 오시는 거예요. 부모님이 전화가 와서 선생님 큰일 났어요 하길래 왜 큰일 났냐 하니까 저희가 그때 후드티나 반팔티 같은 걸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얘가 잘 때도 이걸 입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이걸 입고 이 옷을 안 벗으려고 한다. 씻을 때도 안 벗으려고 한다. 이게 큰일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이들이 자기의 그림과 손글씨가 들어간 것들이 얼마나 이 아이들에게 자아효능감을 주고 자신감을 주는지 그런 걸 알게 되는 약간 좀 귀여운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했었던 그 에피소드처럼 그 아이들의 순수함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계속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다 보면 저희는 장애와 비장애를 연결시켜주는 매개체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매개체에서 가장 조심했던 부분이, 한 장애인 분이 저희 불쌍하게 만들어서 팔지 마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장애인이 불쌍하니까 그래 이거 하나 사줘야지 이런 것들을 사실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비장애인도 마찬가지잖아요. 누군가 저를 보고 불쌍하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하는 작업물이라던가 제가 하는 것들을 하나 사준다? 저는 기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장애인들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고객인 장애인의 니즈를 충족시켜야겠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면서 제품화를 해야 되는 게 저희의 역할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끊임없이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에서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조심하고 경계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 엄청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그 웃음이 너무 좋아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사실 저는 창업을 하고 나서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제가 하는 모든 게 온전히 저의 책임이고 제가 해야 하는 일이고 제 인생을 제가 계획해서 사는 거다 보니까 뭔가 제가 즐기고 좋아하는 만큼 힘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즐기고 있고요. 저는 원래 이엔에프피였는데 이게 창업을 하다 보니까 기존의 성격처럼 어, 모든 게 다 좋아, 이렇게 좋고 저렇게 좋고 이렇게 하면은 사실 회사에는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팀원들을 위해서는 어, 어떠한 것들을 해야 가장 효율적이고 어떻게 해야지 가장 팀원들이 만족하면서 업무를 쳐낼 수 있을지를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이엔티제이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장애 당사자이면은 어, 사실 그런 마음들을 충분히 잘 이해를 하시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런 분들을 인터뷰를 최대한 많이 해보시고요. 그분들의 맞는 그리고 그분들이 좋아할 만한 컨텐츠들이나 제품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해야 하는 역할이 그렇게 사소한 것에서부터 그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당연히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처럼 패션이나 전시 등 다양한 콘텐츠들로 장애인식 개선을 하는 기업들이 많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어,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어우러지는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궁금한 게 있다면 언제든 어, 커피챗을 요청해 주시고 어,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세상을 한번 바꿔나가 봅시다. 화이팅!